그날 본 애들, 그 귀신 본 애들 다 데리고 가서 거기 길 갈라줬다니까. 상 펴놓고 차 막고 2차선 도로야 시골. 그 달물이라는 동네 들어가는 입구야. 그런데 맨 처음에는 딱 원래가 우리가 2시까지 자식기도를 하기로 한 거야. 1시까지. 근데 다 그 이제 보름달 뜨는 날 바다에서 진짜 달이 물에 쟁긴 날이야.
식성을 노를 때는 얘를 꺼내놓으면 돼. 이거를 노는 사람도 있고 안 노는 사람도 있잖아.
그래서 다들 깊이 고하게 들어가 있는데 우리 시딸년 핸드폰이 따다다다다다다다 한 거야.
내 거는 저거는 산거리에도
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욕을 바가지로 하고서 나오는데 나오면서 여보 오늘은 누가 차 세워달래도 차 쓰지 말고 그대로 갈아버리고 가요 이랬어.
영정 바가지로 돌려라. 밥 먹기 전에 영정을.
근데 동네 딱 빠져나와가지고 오는데 분홍색 한복 분홍색 세타 입은 할머니가 차 백미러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우리들이 동시에 봤어.
귀신을.
아니 귀신인지 사람인지 몰라 그거는.
<laughs>
근데 동시에 이렇게 지나갔는데 동네 개가 안 짖어.
어, 어,
저 뭐야? 이러고 갔는데 채 3분도 안 간, 그리고 도로로 딱 나갔는데 엄마 저쪽에서 대각선에서 60년대 70년대 와이셔츠 까만 바지 얼굴은 다 뭉개져가지고 피가 이제 응고돼갖고 여기까지 한쪽을 이렇게 하고 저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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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는 거야.
어. 아, 아우,
우리 시딸들이고 신랑이고 다 봤어.
아우.
그래갖고 그냥 휙 차 달려가지고 가서 회의를 하고 영 찝찝한 거야.
군산 휴게소에서. 어, 어.
그래서 내가 인천에 이제 굿당 들어가니까 아는 보살한테 우리가 기도 갔다 오다 이런 걸 봤는데 어떻게 생각해?
귀신을.
언니 노제 지내줘야지 그러는 거야. 그래 아씨 그러고 가서 다시 가서 상 봐가지고 그 시골길에 2차선 도로인데 그냥 차 막고 상 펴놓고 거기다가 안전고장 쳐고 서서 길 갈라 보내줬어.
예.
그러고 나서 지금 한 6년째 거기를 지나다니는데 안 보여.
안 보여.
그 할아버지가 안 보여.
진짜 귀신이 있는 거네. <laughs> 어.
이게 97년도 일이야. 아니 2007년도. 2007년도에 가을에. 2007년도 가을에 그런 경험이 있고 또 내가 절을 하나 어려서 36살 때 절을 가졌다. 그 불교대학 졸업하고서 스님이 이제 절을 하나 내가 샀는데 그 보살님이 지은 절이야. 그래서 그 보살님 비석이 있어.
네.
그래서 그날따라 내가 떡시로 쪄가지고 우리 상할머니한테 이제 같이 갔어. 가서 내가 할머니 이 절을 내가 샀으니 여기서 인연 맺어서 내가 여기서 연기 많이 받게 해주세요. 그러고서 기도를 징을 치면서 막 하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비석이 팍 갈라지더니 할머니가 쫙 나오는데 나도 모르게 징 버리고 엄마야 하고 얘한테 딱 엎어졌어.
예. 예.
그러니까 얘가 <laughs> 상할머니가 그냥 기도해! 나는 그날 이 절 졌다. 이 절 내 절 안 된다. 석 달 만에 절 뺏겼어.
어머.
근데 그게 받아들였어 내가. 왜냐? 그 절값 아직도 못 받았는데 받아들였어.
예.
왜 받아들였냐? 내가 졌거든. 그 할머니가 그렇게 나왔어요. 그 할머니가 나 담력을 시험한 거였어.
예. 예.
그러면 내가 그 할머니가 나왔을 때 내가 나 죽이셔 하고 배내 밀고 했으면 그 절은 내게 되는 건데 내가 도망을 가고 피했기 때문에 그날 내가 졌어.
네, 네. 도망갔어.
져가지고 뺏겼어.
아, 귀신은 있는 거네.
석 달 만에. 36살 때 일이야.
귀신은 있는 거야.